이제 보편적으로 한 오 대 오, 오 대 오 확률로 어, 오십 퍼센트는 조금 주행거리가 많은 차들, 또 오십, 오십 퍼센트는 또 주행거리가 적은 차들, 연식 좋고 이런 차들이 있는데, 오늘은 둘 다 연식도 그리고 주행거리도 아주 스펙이 좋은 차량들 요거 매입을 할, 매입을 할 겁니다.
음. 오.
자, 요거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정리가 손쉬워집니다. 전국 무료 출장 견적과 최고가 매입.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서류만 준비해 주시면 계약서 작성 후 화물차는 일 일 만에, 넘버는 최대 이십 일 이내 양도양수를 약속해드리겠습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최대한 높은 견적으로 매입하여 금액적 손실을 줄여드리고 계약 진행 시 문제가 발생되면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디젤 트럭이 해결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오늘 어디 가요? 이거 하려고?
네.
<laughs> 어디 가요? 네, 멜로디가 좋다, 야. 어? 자, 여러분, 오늘은 어디를 가냐면, 자, 김포를 갈 겁니다. 자, 오늘 일 톤, 어, 영업용 넘버 통으로 달린 거.
응.
자, 그리고 또 하나 일 점 이 톤 영업용 넘버 통으로 달린 거, 두 대 동시 매입하러 갑니다.
응. 응. 아, 김포에 두 분의 손님이 같이 계신 거예요?
예. 어, 같이 계시진 않지. 어.
김포 동네에.
그렇지. 김포 동네에 있지. 어, 거의 한 동네에서 동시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흔치 않을 것 같지?
그쵸.
흔해. <laughs> 흔해.
디젤 트럭이니까.
어, 이게 많이 하다 보면은 진짜 전화 엄청 많이 오거든.
응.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냥 뭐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도 더 아실 거야. 저 계속 통화 중이고, 어, 못 받고, 어, 그러는 거 보면은 진짜 전화 진짜 많이 오거든요.
응.
진짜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일하는 입장에서 조금 수월하긴 하죠. 예. 뭐 옛날에는 뭐 부산에 있다가 강원도로 갑자기 가고, 강원도에 있다가 서울로 갑자기 가고 막 그랬는데, 뭐 전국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음.
제주도도 가겠습니다. 제주도 갔다 왔잖아, 얼마 전에.
그쵸.
어.
네, 사장님하고 저만 갔다 왔죠.
어. 자, 아무튼 자, 오늘 그 김포에서 두 대 매입할 차량들은 아, 스펙들이 너무 다 좋습니다.
음.
자, 보통 우리가 이제 영업용 넘버, 넘버가 달려서 이제 들어오는 차량들을 보면은 이제 보편적으로 한 오 대 오, 오 대 오 확률로 어, 오십 퍼센트는 조금 주행거리가 많은 차들, 또 오십, 오십 퍼센트는 또 주행거리가 적은 차들, 연식 좋고 이런 차들이 있는데, 오늘은 둘 다 연식도 그리고 주행거리도 아주 스펙이 좋은 차량들 요거 매입을, 매입을 할 겁니다.
네. 그죠. 음. 오.
자, 요거 사실은 거의 뭐 확정돼서 올라갑니다. 차량에만 뭐 특별히 문제 없으면 이미 다 결정해놓고 올라가는 거라. 그래도 이제 차 한번 봐야겠죠.
네.
새 차가 아니고 중고차다 보니까 확인 절차하고 그리고 계약서 써드리고 차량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김포 가서 일 톤과 일 점 이 톤, 자, 뭐라고? 영업용 넘버 달려있는 차다.
음, 통으로 사온다.
어, 요거 매입하는 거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자, 김포로 출발!
고고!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김포입니다. 햇볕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와, 이거 차 보려면 죽었다 이제. 어, 차량은 이 차량이네요. 이 차는 저희가 육 개월 전에 어, 판매를 했던 차량입니다. 그때 차에다가 영업용 뭐 달아서 판매했던 차량인데 다시 돌아왔습니다. 뭐 적성이 안 맞으신가 봐요. 다시 돌아왔는데 주행거리를 보니까 일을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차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네.
네, 키 한번.
공구 같은 거 그대로 있어요. 그냥 쓰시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주행거리는 육만 팔천 킬로미터. 실내도 뭐 후방 카메라 그거 제가 서비스 나갔던 거 그대로 다 있습니다. 짐은 다 내리신 거예요?
아, 다 꺼내.
공구도 그대로 쓰지도 않으셨네. 그, 그대로네요. <laughs> 네, 자, 계약서 쓰, 써드리고, 네, 갈게요.
전화.
특약사항은 유가보조 부정수급이 확인될 시 본 계약은 무효 처리가 되고요. 명의자 전까지 사업자와 보험은 좀 유지를 해주시고, 네, 다 됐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들어가세요. 수시로 들어가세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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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전화 드릴게요. 네, 네네.
네.
자, 여러분, 요거 일 톤 영업용 넘버 달려있는 거 매입 완료됐습니다. 자, 차는 이십 년식에, 그 다음에 주행거리는 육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요 영업용 넘버가 달려 있습니다. 보면은 요 이쪽에 요런 거, 요런 것도 있고, 위에 이제 천막이나 그물망이나 또 아래쪽에 또 깔깔이나 공구, 공구들 다 있습니다. 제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앞타이어만, 뒷타이어는 새 거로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고 앞타이어는 좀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뭐 아쉬운 건 아니지, 뭐 우리가 교체해드리면 되니까, 그지? 음. 자, 그럼 오늘 요거 마무리하고요. 요거 이제 매입 일 톤 영업용 넘버 달려서 매입한 거 마무리하고, 자, 그 다음은 또 같은 김포입니다. 여기 일 점 이 톤 영업용 넘버 달려있는 거 그거까지 같이 매입하러 갈게요. 자, 그럼 바로 출발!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